자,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의 키보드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도 한 5달 정도면 그래도 적응할 만 했잖아요, 이제. 근데 아직도 좀 오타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제가 키보드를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 보니까 저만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아이폰의 키보드가 조금 작기도 작고 높이 조절을 개인에 맞게 할 수가 없다는 점이 좀 불편해 보였어요. 거기다가 제일 불편한 거는 이 덜덜덜 표시 있잖아요. 후덜덜덜 표시. 이거를 연속으로 못 치더라고요. 계속해서 디귿 누르고 띄어쓰기, 디귿 띄어쓰기, 디귿 띄어쓰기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설정 없을까 해서 새로운 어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꽤나 유명한 어플 중에 하나예요. 자, 같이 한번 보면은 슬라이더라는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설정으로 들어가서 일반, 그 다음 키보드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저는 한 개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맨 처음에 한국이랑 영어가 있을 거예요. 이때 슬라이더를 추가해 주시고 나머지 두 개를 지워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저처럼 이 슬라이더 요 하나만 나와요. 그 다음에 다시 나가서 슬라이더 어플로 들어가 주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위에 두 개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언어 입력 방식으로 바로 갈게요. 여기서 English 먼저 들어갈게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은 요거 자동 대문자 켜져 있을 거예요. 저는 이거 별로 필요 없어서 껐고요. 그 다음에 위에 단축키 보이시죠? 단축키라는 설정은 이 단축키를 했을 때에 영어키에서 오래 눌렀을 때 뒤에 특수문자나 아니면 숫자 이런 거 있죠? 이게 나오게 할 거냐 아니면은 안 나오게 할 거냐 라는 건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쪽에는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따로 쓰진 않고요. 그 다음에 길게 누르기 반복 입력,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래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쭉 계속 켜져 있는 거, 이런 거를 설정할 거냐 말 거냐. 그런데 영어에서는 저는 따로 사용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한글로 바로 넘어가 줄게요. 바로 한글로 넘어가 주면은 단축키를 또 마찬가지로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뭐 필요 없는 것들 혹은 순서를 바꾸고 싶은 것들 이렇게 클릭을 해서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단축키, 한글에서도 단축키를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바로 요 아래에 있는 요 길게 누르기 반복 입력 때문인데, 길게 누르기 반복 입력을 켜놓게 된다면 이제 드드드드드 했을 때 후덜덜덜이 표현이 가능합니다. 쉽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키키키키 혹은 히히히히 손쉽게 한 방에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더블 탭 효과로 이 shift 효과를 낼 거냐 말 거냐, 그럼 기역을 두 번 누르면 쌍기역, 디귿, 지읒 이렇게 이 효과를 둘 거냐 말 거냐 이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소 삭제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용 안함으로 하게 되면은 안녕하세요 라고 쳤을 때 기본 아이폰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자음 모음이 따로따로 분리돼서 삭제가 되잖아요. 그런데 사용 안함으로 하면은 한 글자씩 지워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세 설정에서 마지막 글자만 이라고 한다면은 안녕하세요 라고 했을 때 마지막 글자만 자음 모음이 분리돼서 삭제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한 글자씩 지워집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단어만이라고 했을 때에는 안녕하세요 다시 쳐보고 에이트입니다 라고 했을 때에 마지막 띄어쓰기가 있기 전까지만 자음 모음 따로따로 분리돼서 삭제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한 글자씩 삭제가 됩니다. 한마디로 여기서는 마지막 단어만이라는 게 바로 아이폰 기본 키패드와 똑같은 거고요. 마찬가지로 항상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띄어쓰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자음 모음이 다 분리돼서 삭제가 되는 거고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띄어쓰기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자음 모음을 분리해서 삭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글자만 할지 아니면 항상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을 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많은 문장을 지울 때 불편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지운다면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지만 뒤에서 알려드릴 지우기가 바로 이렇게 빠르게 한 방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소 삭제 타입을 항상으로 해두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새로운 키보드 추가로 들어가서 천진 뭐 새로운 것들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이런 걸로 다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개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설정으로 들어가 줄게요. 여기서 이모지 추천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모지가 자동으로 나올 텐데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자동으로 그거에 맞는 이모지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모지는 따로 안 써서 이거는 뭐 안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에는 텍스트 대치. 기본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OMW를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On My Way 미리 설정한 값으로 자동으로 텍스트가 바뀌게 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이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설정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 띄어쓰기를 마침표로 대치, 이거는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래에서 요 점점점 보이기 요거를 설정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점점점 단축키는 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간격 후 숫자 키보드 나가기, 이것도 꺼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버튼 소리 아니면 탭틱 피드백, 이거는 개인에 맞게 활성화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 미리 보기, 요거 같은 경우에도 개인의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붙여넣기 버튼 요거는 꺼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텐데 상단바에 붙여넣기를 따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요 마침표 요거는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 폰트나 아니면 swipe 빠르기, 요런 빠르기 시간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앱을 추천하는 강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요거 끌어서 복사하기, 요 녀석이 뭐냐, 예를 들어서 뭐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이렇게 swipe를 하게 되면은 위에 있는 글씨가 다 없어졌죠. 이렇게 다 한 방에 지워버릴 수가 있는데 요 놈이 다 지워진 게 아니라 다 지워지면서 자동으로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시 한번 붙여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려내기 붙여넣기 기능을 빠르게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지우기 버튼에서 끌어오게 되면은 한 글자씩 지워지게 되고요. 근데 다시 한번 요 엔터키에서 swipe를 하게 된다면 단어 단위로 잘라지게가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많은 양을 한 방에 지워버리고 싶다 라고 할 때에는 엔터키에서 끌어와서 지우시면 되고요. 한 글자씩 지우고 싶다 이럴 때는 위에 지우기 버튼에서 swipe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 swipe type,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다시 한번 이 글을 한번 복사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키보드 분야에서 이렇게 좌우로 swipe를 해서 이 드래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커서를 옮길 수가 있는 건데, 이거를 한 글자씩 할 거냐 아니면 밑에서 요 간격에서 하면은 단어 단위로 할 거냐, 이런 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가시면 다시 English 설정 그리고 한글 표준 설정 이렇게 있을 텐데, 요 녀석은 앞서 설정한 거랑 같으니까 넘어가고요. 색깔 같은 경우에도 개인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 높이 조절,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원래 100으로 되어 있을 텐데 요게 기본 아이폰 키패드랑 거의 똑같은 크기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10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오타율이 현저하게 줄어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버튼들은 지금 화면에 움직이는 것처럼 위에 특수문자라던가 아니면은 윗 섹션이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을 조절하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아도 괜찮으니까 저는 80 정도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말했던 그 윗 섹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얇은 제스처바 보이기 요 놈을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모지 추천 같은 경우에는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이모지를 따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상황에 맞게 바로바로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 안 하니까 따로 꺼줄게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 윗줄은 당연히 활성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방금 말했던 요 윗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빠른 스크롤, 요 녀석은 꺼주도록 할게요. 요거를 켜면은 이 스크롤을 할 때 막 두세 개씩 한 방에 지나가 버려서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윗줄 편집, 여기 기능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일단은 첫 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능적인 버튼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뭐 좌우로 움직이는 거, 혹은 뭐 실행 취소, 다시 실행하기 이런 것들이 있고, 붙여넣기 이런 버튼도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지워줬어요. 그 다음에 요 아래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소 1, 주소 2, 주소 3 이렇게 되어 있죠. 자주 쓰는 주소들을 미리 등록을 해놓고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에이트입니다. 안 사면 0원, 사면 0원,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버튼 제목은 안녕사영 이렇게 한다면 제가 방금 설정했던 그 녀석이 이렇게 나오면서 바로 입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텍스트 대치가 따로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계좌번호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 주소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버튼 한 번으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보드 높이 조절은 아까 했으니까 필요 없고요. 아, 끝났네요.
이렇게 아이폰 슬라이더라는 키보드 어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게, 첫 번째는 키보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오타율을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개인 취향에 맞는 키보드를 다양하게 추가를 할 수가 있어서 개인 편의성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력한 기능들이 많아요. 일단 상단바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지우기도 빠르게 한 다음에 다시 잘못 지웠으면은 붙여넣기가 금방 가능합니다. 실행 취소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기껏 다 작성을 해놨는데 내가 잘못 지웠어. 그럼 다시 또 쳐야 되잖아요. 그럴 때 실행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키보드 어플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